가, 꺼져, 얘들아. 꺼져. 꺼져. 뒤지고 싶냐, 뭐, 형 오늘 <laughs> 빡쳤다. 야, 안 돼. 다 꺼져. 다 꺼져. 다 죽일 거야, 이제. 나 각성한다. 나 각성, <laughs> 나, 가- 나, 가- 나 각성한다. 어, 나 각성한다. 음. 지금 뭐야? 무슨 타임이야, 지금? 지금 무슨 타이밍이야? 아니야, 괜찮아. 어, 뭘 봐. 뭘 봐. 뭘 봐. 뭘 봐. 꺼져. <laughs> 야, 꺼져. 어, 뭘 봐. 꺼져. 음.